오늘 서윤이가 달리기를 아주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띵띵띵 한 바퀴입니다. 엄청 빨리 뛰죠? 서윤이가 진짜 달리기를 얼마나 잘하는지 함께 지켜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서윤이가 저기 있지요? 이제 금방 여기까지 옵니다. 보세요. 봐, 금방 여기까지 옵니다. 이제 여러분 보세요. 언제 여기 오는지. 벌써 여기까지 왔습니다. 서윤이가 달리기를 정말 잘해요. 땡땡땡 두 바퀴. 벌써 두 바퀴 뛰었어요. 서윤이는 매일매일 열 바퀴씩 뛰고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 두 바퀴를 뛰었고요. 지금 임수아 씨가 언니 달리기 힘내라고 함께 나왔습니다. 아, 역시 우리 서윤이 정말 대단해요. 뛰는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항상 저렇게 핫팩을 들고 뛰는 걸 좋아한답니다. 저 봐요. 진짜 빠르지 않아요? 발이 안 보여요, 잘. 발이 잘 안 보여. 두 개인지 네 개인지 잘 모르겠어. 지금 너무 빨라가지고. 땡땡땡 세 바퀴! 우와. 우리 서윤이 오늘 줄넘기 다 하고 아이스크림 사러 가기로 했거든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서윤이가 오늘 달리기를 이제 다 끝나면 아이스크림 사러 가는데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아이스크림 사는 모습. 여러분, 서윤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힘내라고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서윤이를 힘나게 해줄 거예요. 우리 서윤이 저렇게 땡땡땡 네 바퀴입니다. 아, 서윤이 진짜 어떻게 울지도 않고 저렇게 잘 뛰는지 진짜 너무 대단해요. 여러분, 서윤이가 오늘 유치원에서 친구 라은이랑 진짜 재밌게 놀았대요. 너무 대단하죠? 유치원도 열심히 다니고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도 열심히 하고 엄마 말도 엄청 잘 듣고요. 이렇게 운동도 진짜 잘한답니다. 어, 발이 너무 빨라가지고 발이 잘 안 보여. 여기 카메라에 지금 안 보이죠, 잘? 발이 잘 안 보여. 너무 빨리, 너무 빨라가지고. 땡땡땡 다섯 바퀴! 벌써 다섯 바퀴입니다. 이제 다섯 바퀴 남았습니다.
오늘 서윤이가 집에서 저녁으로 밥이랑 삼겹살 그리고 메추리알하고 콩하고 김 먹었는데요. 진짜 콩도 잘 먹어요. 여러분, 다이어트 하려면 그리고 쑥쑥 크려면 꼭 콩을 먹어야 돼요. 서윤이는 콩을 진짜 잘 먹고요. 그리고 김치도 잘 먹는데 엄마가 내일 김치 줘야겠어요. 백김치. 도영 할머니가 김치를 서윤이를 위해서 주셨거든요. 그거 엄마가 내일 서윤이 줄게, 알았죠? 어, 서윤이 여기 또 왔, 왔군요. 진짜 빠르죠? 이거 봐요, 발이 안 보여요. 와, 진짜 발 엄청 빨라가지고 발이 안 보여. 오! 땡땡땡 여섯 바퀴 네 개 남았습니다. 어, 오늘 서윤이가 운동이 다 되면, 끝나면 아이스크림을 사러 갈 거로, 사러 가기로 했는데, 어, 여러분들은 어떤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시나요? 서윤이는 그 보석이 들어간 아이스크림도 좋아하고요. 아니면 딸기 맛 아이스크림 좋아해요. 어, 발이 또 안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빨라가지고. 그래서 오늘 서윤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중에 과연 어떤 아이스크림을 고를 것인지 맞추는 구독자 여러분께 선물 뿅뿅 쏘겠습니다. 땡땡땡 일곱 바퀴 세 바퀴 남았습니다. 아, 서윤이가 보석 아이스크림 먹을 것 같다고요? 네. 아, 보석 아이스크림. 과연 보석 아이스크림 먹었지 딸기 아이스크림 먹었지? 궁금한데요, 여러분? 오, 진짜 빨라요. 서윤이는 어떻게 <laughs> 저렇게 달리기를 쉬지도 않고. 땡땡땡 여덟 바퀴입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와, 진짜 대단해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서윤이는 매일매일 이렇게 운동해요. 매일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진짜 쉬는 날 이제 만들었어요. 이 주일에 한 번씩. 그래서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이제 다음 주 토요일 날 쉴 건데, 그러, 그것만 쉬고 진짜 매일매일 운동하거든요, 서윤이가. 저거 봐요. 다리가 하나도 안 보이죠? 제가 맨날 맨날 달리기를 한 결과예요. 그래서 달리기를 엄청 잘하거든요. 땡땡땡 아홉 바퀴, 한 바퀴 남았습니다.
과연 오늘 서윤이가 운동을 끝나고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서윤이가 고를 아이스크림이 뭔지 아이스크림 이름을 맞추는 사람한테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서윤이가 마지막, 마지막으로 다 뛰어서 이제 여기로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어? 서윤이가 한 바퀴 더 서비스로 뛰려고 하나봐요. 어, 대박. 서윤이 진짜 대단하다. 다 뛰었는데 지금 한 바퀴 더 뛰려고 하나봐요. 아, 여러분, 서윤이가 지금 오늘 몇 바퀴 뛰었는지 맞추신 분들 어, 유튜브 서윤이 티비 채널에 서윤이가 오늘 몇 바퀴 뛰었는지 좋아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도 깜빡하지 마요. 안녕.
안녕. 우리 서윤이 고생했어요.